안녕하십니까, 윤소평 변호사입니다. 아, 여러분들 그 어음, 수표 이건 뭐 들어보셨을 거고 많이 또 접, 접하고 사용해 보셨을 수도 있습니다. 근데 어음, 수표는 일단은 그 원인 관계가 있는, 있, 있는 게 본래 모습입니다. 뭐, 뭐냐면은 이제 A, B가 있으면은 B가 A한테 물품을 공급했다. 또는 돈을 대여했다. 어? 뭐 또 뭐 있을까? 어, 공사 도급 계약을 맺었다. 그러면 이제 A는 돈을 줘야 되잖아요. 현금을 줘야 되는데 현금 대신에, 예, 지금 당, 당장 현금이 이게 없으니까 어음이나 수표로 이렇게 줄 수가 있단 말이죠. 그래서 원인 관계가 있어요. 수표는 최종적으로는 은행에 가서 청구를 하거든요. 수표 들고 있는 사람이. 근데 어음하고 수표는 이거는 이제 통상 유통을 전제로 해요. 유통이 된다는 건 뭐냐면 이제 어음, 어음을 기준으로 하, 어음 수표 이렇게 있으면 뒷면에다가 제가 이제 저기 너, 어, 돈을 줘야 되는데 어음이나 수표를 준다 그러면 어, 배서인 날에 윤소평 적고 피배서인 날에 홍길동. 그럼 또 홍길동은 배서인 날에 홍길동 적고 그 다음에 피배서인 날에 김갑동, 이렇게 해서 갑을 병정 뭐 쭉 갈 수가 있습니다. 그 이런 거를 이제 저 유통을 전제로 해서 이제 어음, 어음이 이제 어음하고 수표가 나온 거거든요. 차이가 있다면은 이제 그 최종적으로 이제 어음 발행하는 건 채무자고, 그 저기 수표 같은 경우는 이제 지급인, 지급인 은행이죠, 최종적으로. 어, 그렇게 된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데 어음 수표는 이제 행사할 때 이제 만기일이 있거든요. 그 만기일을 잘 준수를 하셔야 되고, 어음, 그러면 이제 뭐 어떻게 되는 거예요? 지금 내가 지금 물품 대금 대신에 어? 일억을 어음을 끊어줬다, 수표를 끊어줬다, 뭐 이렇게 됐다면은, 그러면 이제 어? 물품 공급 계약에서의 채권, 어? 물품 대금 청구권, 이게 없어지는 것이냐? 그럴 수도 있고 그렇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어음 발행이 이게 좀 이제 세 가지가 있거든요. 지급을, 지급 방법을, 지급을 위하여 발행하는 경우, 이거는 이제 그 원인관계상의 채권, 그것도 존재하고, 어음상의, 수표상의 권리도 존재합니다. 그래서 뭐 먼저 이제 어음이나 수표 돈 내놔 해가지고 안 되면은 이제 원인상의 채권, 물품 공급 대금 채권, 반환 청구권, 그거를 행사할 수가 있는 거고, 그 다음에 지급을 담보하기 위해서 이제 어음, 어음이 발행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경우는 통상은, 어, 이 유통이 잘 안 되고, 그 처음에 이제 어음을 받은 사람이 그 채권자로서 이제 거기서 그 동일인으로 되, 되는 경우가 주로 어음을 담보로 했다가, 요것도 원인관계상의 채권 권리가 소멸되지 않고 어음상의 권리도 있고 두 가지가 다 있는 거죠. 근데 지급에 갈음하여라고 하는 게 있습니다. 이거는, 이거는 아, 현, 저, 현실에서 잘 보기 힘듭니다. 왜냐하면 생각해 보세요. 어, 원인상의 그 계약상의 권리가 있고 그 다음에 어음 수표상의 권리가 두 가지나 있는데 그거 계약상의 권리 없애버리고 어음 수표상의 권리 하나로 줄여, 어, 줄여서 채권자 어음, 어음이나 수표 소지인이 그렇게 할 리가 없지 않, 않겠습니까? 그래서 보통은 이제 어음 수표 이런 것들은 이제 지급 방법 중 하나로 되는 거고, 원래의 계약 관계에서의 권리는 존속한다. 이렇게 이해를 하시면 돼요. 그런데 이제 어 뭐야 어음이나 수표 가지고 있는 사람들은 그 앞 사람한테 돈 내놔 할 수도 있고, 그 앞, 그 앞에 사람한테 돈 내놔 할 수 있고, 그래가 다 안 되면은 이 이제 어음 수표 발행인한테 가서, 뭐 은행은 수표는 은행이니까 이제 주겠, 주겠지만, 저 그 뭐야 어음 같은 경우는 최종 어음을 최초로 발행한 채무자한테 이익상환 청구권 같은 걸 청구를 해야 되거든요. 근데 요게 이제 회생 파산 절차에 들어오면은 먼저 어음 수표 가지고 있는 사람한테 원본인 거를 증빙해라 이렇게 해요. 어음 수표 소지인을 채권자로 합니다. 근데 이게 떡하니 그 원인관계상의 그 물품대금 받은 사람, 어? 그 자기도 어, 저 어음 유통시켜 놓고는 그 신고한단 말이죠. 나 돈 받을 거 있다고. 어음 소지인은 따, 저, 다, 다른 사람인데, 그럴 때는 이제 어음 소지인의 권리를 우선시하고 이 원인관계, 계약관계에 그 채권을 신고한 거를 처리하도록 합니다. 어음수표가 진성으로 발행된 거라면은 어음수표상의 권리를 어, 회생, 회생이나 파산 절차에서 먼저 어, 인정해 주겠다는 그런 취지인 거죠. 근데 원인관계 없이 하는 걸 뭐라 그럽니까? 물품 계약, 공급 계약, 뭐 대여금, 소비대차 이런 거 아무것도 없어요. 그냥 자금 융통상으로 하는 거예요. 융통어음이라고 그러거든요. 융통어음. 예, 융통어음은 이게 원인관계가 없다 이런 이런 거를 원인관계 없이 발행된 가, 저, 효력이 없는 거다라는 거를 어음 소지인한테 주장할 수가 없습니다. 어? 그거 이제 진성어음이냐 융통어음이냐 이거 그거는 발행인하고 최초의 수취인 어, 어음을 발행한 그 사람들끼리 얘기지, 계속 유통돼가지고 그 어음 제대로 들고 있는 사람한테 어 이거 이거는 가짜요. 융통, 자금 융통을 위해서 했던 것이요. 이렇게 주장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어음 수표는 이제 원인 관계가 있고 예금 예적금 관계가 있겠죠. 수표 같은 경우는 이게 이제 상법에 어음 수표 어음 수표 편이 있어요. 근데 이게 고시 공부할 때도 제대로 공부 잘 안 하고 어렵고 이해도 안 되고 뭐 그렇, 그렇거든요. 그래서 어음 수표는 원인 관계가 있고 보통은 지급 방법 중 하나다. 그래서 계약상의 권리 하나랑 어음상의 권리, 수표상의 권리 두 개를 내가 가지고 있다. 어? 소지인이. 그래서 청구를 앞사람 그 배서인들한테 막 청구를 할 수 있다. 만약에 안 되면 최초 발행인한테 이익, 이익상환 청구, 옛날에 소구권이라 그랬는데 이익상환 청구권으로 이제 개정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그거 청구해서 받아낼 수 있고, 수표 같은 경우는 탄탄한 은행이 있으니까 받아낼 수 있겠죠. 자, 그래서 어음 수표는 에, 보통 지급 방법을 위해서, 현금 대신 현금을 못 주니까 지급 방법을 위해서 되는 거죠. 그래서 만약에 어음, 어, 지급 시기, 그거 만, 뭐 여기 또 어음 수표에서는 만기일이라고 막 그러거든요. 변제기일을 그냥. 그래서 만기일인데 만기일 때 제시했는데 돈 못 준다. 그러면 어음 부도난 거거든요. 예, 그러면 이제, 예, 그러면 이제 어음이, 어음이 저 그냥 종족지가 되는 겁니다. 근데 이제 채무자가 어음을 최초 발행한 사람이 자력이 있다 그러면 이익상환 청구권 행사해갖고 받아낼 수도 있겠지만, 이제 보통은 이제 발행인이 부도가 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예, 그 조심하셔야 됩니다. 어, 그래서 어, 어음수표는 뭐 먼저 이렇게 액면, 그, 그, 그 액면가 그대로 이제 행사할 수 있는 거고, 그게 안 되면 앞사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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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최종적으로는 발행, 발행인 이렇게 해서 권리를 행사할 수 있다. 아, 자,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